영국의 서쪽 웨일즈 지방의 작은 시골에 있습니다. 그 옛날 번성했던 흔적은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고 두 노인들만이 외롭게 교회를 지키고 있습니다. 2억 만리 낯선 동방의 땅을 찾아와 외롭게 선교한 토마스 선교사. 그가 뿌려놓은 복음의 씨앗은 많은 열매를 맺었는데 그의 고향 하노버는 쓰러져가고 있습니다.
Not the church, we were quite happy with the church, but with the buildings, it's difficult in this country. There are so many different levels of administration. And because we are listed as grade 2, it's difficult to have anything done which we wish ourselves. It has to go through the District Council, through Cadw and then the General Assembly. So we're not able to get things done very quickly. And sadly, over the years, the roof of the barn at the manse, that has been our main problem.
140년 전 토마스 선교사가 파송을 받았던 이 교회는 문을 닫은 지 이미 오래입니다. 사람의 발길은 끊기고 잡초만 무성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영국 교회는 이 교회를 더 이상 관리하기 어려워 팔기로 했습니다. 대동강 유역에서 순교의 피를 흘린 토마스 선교사의 흔적은 초라하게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반세기 넘게 이 교회를 지켜온 낸시 여사, 그녀는 교회의 지붕이 내려앉지 않을까 오늘도 주변을 서성입니다. 두 노인의 하루는 교회 청소로 시작됩니다. 시간이 조금 더 흘러 낸시와 데이비 두 사람이 떠나고 나면 하노버, 이곳은 폐허가 되고 말 것입니다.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 것은 비단 하노버 교회뿐이 아니고 영국 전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영국 교회의 현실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남부 바닷가 도시 사우스햄프턴, 그곳에서 우리는 아주 놀라운 사실을 목격했습니다.
한 10여 년 전에 이게 이제 술집으로 됐고요. 그 원인은 이제 그 반달리즘이 있었고, 그 다음에 교회가 불이 났었는데,
이 십자가는 10년 넘게 그저 장식품이었습니다. 도시의 한가운데 있었던 이 교회는 10년 전에 일반인에게 팔려 시설 좋은 술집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술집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저쪽이 강대상
아마 여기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미 다 개조를 해가지고 흔적을 못 찾겠더라고요.
한쪽 벽은 온통 술병으로 장식되어 있었지만 내부의 기본 구조는 500년
10년 되니까요. 주변 사람들이 전혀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관심이 없잖아요.
전 교회가 처음 만들어진 그대로였습니다.
예, 예.
영국의 젊은이들은 교회에 흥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최근 보도에 의하면 교회에 출석하는 영국 사람들은 3% 이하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이렇게 술집의 한 벽면을 장식한 채 박제가 되어 있었습니다. 버밍엄은 영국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이 도시 한가운데서 우리는 또 다른 교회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그렇죠. 이게 1996년에 교회가 팔려가지고, 예, 그렇게.
6년에 renovation 했죠. 예, renovation 했네요. 지금으로부터 8년 전에 팔린 이 교회는 어떻게 바뀌었을까?
교회는 바로 디스코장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처음 이 디스코장의 이름은 The Church, 즉 교회였다고 합니다. 영국은 종교의 자유가 보장된 나라입니다. 또한 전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찾아간 레스터는 영국 내 10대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레스터의 인구는 약 40만인데 그 중에 약 30%가 인도 파키스탄계라고 합니다. 타임즈에 의하면 10년 내에 이 도시 인구의 절반은 외국인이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현대선교의 아버지 윌리엄 캐리 기념교회는 1979년 제인교도들에게 팔려 그들의 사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설교단상은 불상들이 차지하고 있었고 곳곳에는 그들이 섬기는 우상으로 가득했습니다. 교회는 날로 쇠퇴하고 있는데 모든 다른 종교들, 힌두교, 무슬림, 시크교, 심지어는 부두교까지 다 부흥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인도 현지에서 가져온 자재들로 교회 외관까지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나머지 3분의 1만 전도하면 전 세계가 무슬림화 된다는 상징인 이 초승달은 사실 이 도시 곳곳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레스터의 모든 종교 사원들 중에서 가장 큰 곳은 바로 이 모스크입니다. 우리는 아주 어렵게 그들의 사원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More times when our prayers start.
그들이 정해놓은 하루의 기도 시간은 12번이었습니다.
And if there is anything important, somebody dies or wedding.
무엇보다도 놀라운 것은 천장에 매달린 샹들리에였는데 그 가격은 우리 돈으로 무려 6억 원에 이르렀고 바닥에 깔린 카페트는 터키로부터 직접 들여온 것이라고 합니다.
On Friday,
이 모든 것들은 신도들이 하루에 1파운드씩 헌금한 결과입니다. 또한 그들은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 많은 건물들을 사들이고 있었습니다.
True, very strong in Islam as well. Is if you're a true person who's in strong Islam, right, he won't allow you to film him for educational purpose probably. Because you could see some programs in television and everything. They're trying to explain things to the people.
그들의 유일한 포교 수단은 오직 교육을 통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주된 교육 방법은 방송을 통한 것이었습니다. 십자가가 그대로 남아있는 이 교회는 라디오 방송국으로 종일 이슬람 사람들을 위해 방송합니다. 많은 세월이 흐르긴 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세워진 교회의 흔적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영국인 선교사 한 분을 찾아가 보기로 하였습니다.
Please come in.
How are you? <laughs> Yes.
Very well, thank you.
Yeah.
How do you do?
Nice this is my friend.
Please come in.
Yes. Come in.
Please come in. Sorry, Brian is
그들 부부는 젊은 시절을 파키스탄과 중동 선교에 바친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영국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Many churches are composed largely of older people. In our church here in Kings Heath, in this part of the Birmingham, we don't have any families in the church, members of the church who have children below age of 10. There are none. Mm-hmm. And in the Sunday school, maybe 3, 4 children on a Sunday only. Some churches, only the pastor's children. They are the only children there.
그의 이야기는 아주 절망적이었습니다.
And now it's been taken over as a families relief center for Muslims.
그는 우리에게 또 다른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무슬림이었습니다.
Have they taken the church? Now they have bought this house, which is a Sikh community centre.
더욱 놀라운 것은 시크교의 번성이었는데 영국 전역 통계에 따르면 이 시크교는 해마다 2.4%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달 평균 4개의 교회가 이교도 또는 상인의 손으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많은 교회의 제단이 이교도들이 섬기는 우상의 자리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영국이 무슬림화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 일이 있기 전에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 옛날 토마스 선교사가 우리에게 했던 것처럼.
눈을 감아요. 문을 두드려요. 누구냐고 묻거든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나예요. 예수님 나예요. 예수님 나예요. 예수님 나예요. 마음을 열어요. 마음을 열어요. 조용히 들어요. 그분의 목소리. 나 너를 사랑해. 나 너를 사랑해. 나 너를 사랑해. 예수님 나예요. 예수님 나예요. 예수님 나예요. 마음을 열어요. 마음을 열어요.